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윤팀장입니다. 오늘은 잔여세대 한 세대 남은 건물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한 세대 남은 만큼 금액을 굉장히 많이 다운해 가지고 아마 이 건물에서 가장 저렴하게 집을 구매하시는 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돼서 저희가 얼른 영상에 담아보려고 왔습니다. 총 66세대 지하 3층부터 지상 12층까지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1층부터 지하 3층까지는 다 주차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램프식 주차로 100% 이상 주차가 가능하고요. 오늘 만나보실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베란다 2개, 실평수로는 거의 31평 정도 나오는 평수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족분들 많으신 분들도 거주하시기 편리한 공간이 되겠고요. 무엇보다 66세대 중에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저렴해졌기 때문에 꼭 전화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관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66세대 중에 마지막 세대, 초특가 할인 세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긴 현관 모습이고요. 다른 데보다 한 1.5배 더 긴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신발장도 키 큰 장으로 4칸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고 바닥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 이렇게 중문도 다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이제 널찍한 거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이쪽 거실 사이즈를 재니까 4m 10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거실 베란다도 따로 나와 있는데요. 거실 설명 마치고 이쪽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뒤에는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 KCC 창호를 썼고요. 바닥재는 강마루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쪽을 소파로 둘지 저쪽을 소파로 둘지 아무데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따로 타일로 아트월을 만들진 않았습니다. 양쪽 모두 다 실크 벽지로 시공을 해놨고, 천장 보시면 우물형 천장, LED 조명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 거실에 있는 베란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거실요.
네.
통베란다인가요?
아니요, 작은 베란다입니다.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자그맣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일러 있고 이쪽에다 워시타워 올리시면 딱 될 것 같아요. 수도랑 전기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이쪽 반대편에 보이는 주방 모습인데요. 주방도 굉장히 널찍합니다. 단차를 줘서 이거 식탁 대용으로 쓸 수 있고요. 디귿자 형태라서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가스레인지, 후드 잘 갖춰져 있고요. 뒤쪽에는 싱크볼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펜던트 조명이랑 LED 조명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 보시면 냉장고 자리인데 3문형 냉장고는 충분하게 들어가게끔 사이즈 재서 시공을 하였습니다.
충분합니다.
네, 이쪽 방 쪽으로 한번 보시죠.
이쪽 안쪽으로 오시면 이쪽에도 갭이 좀 있어가지고 장식장 같은 거 꾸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방 안방이죠. 오, 완벽합니다.
자, 안쪽에 들어오시면 이제 안방입니다.
자, 안방이죠.
안방 사이즈 재볼게요. 자, 사이즈 재니까 3300, 3400 나옵니다. 안방 사이즈로는 넉넉한 사이즈니까요. 이렇게 세팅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세면대랑 변기, 그리고 수납장, 거울까지 완벽히 잘 되어 있고요. 문 닫으면 샤워까지 충분하게 할 수 있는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충분합니다.
네, 너무 좋죠? 자, 이쪽으로 오시면 맞은편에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오, 사이즈가 아주 넓습니다.
네, 직사각형으로 굉장히 넓어요. 한번 재봐 드릴게요. 야, 3350, 2600 나옵니다.
와,
굉장히 넓은 사이즈니까 뭐 자녀분들 쓰시기에도 넉넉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충분하죠.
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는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현관 옆쪽에 있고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네. 자, 사이즈가 2600, 3300 나옵니다. 여기도 널찍해서 중간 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자, 방들마다 LED 조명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 방에는 베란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쪽 방 베란다는 조금 더 널찍해서 뭐 다용도 공간으로 쓰시기에도 넉넉한 수납 공간을 보여줄 것 같아요.
오,
수도랑 전기 나와 있으니까 이쪽에다 워시타워 설치하셔도 뭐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쪽 메인 욕실입니다.
충분하죠. 마지막이죠.
세면대 변기, 그리고 샤워 공간도 넉넉히 잘 나와 있고요. 젠다이 선반, 그리고 수납장까지 넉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내부 공간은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 여기는 66세대 중에 딱 한 세대 남은 상황입니다. 입주도 많이 하셨고 주차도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리고요. 무엇보다 초특가 할인으로 아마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만나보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